수도권 소식입니다. 강북구가 장마나 폭우에 따른 지하주택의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침수 방지시설 무료 설치에 나섰습니다. 동주민센터로 10월까지 신청하면 역류를 막아주는 방지기나 탈부착이 가능한 물막이판이 시공됩니다.
강북구가 여름철 장마와 기상이변에 따른 집중호우에 대비할 수 있도록 하수 역류나 빗물 유입이 우려되는 지하주택을 대상으로 침수 방지 시설을 무료로 설치합니다. 화장실이나 주방, 마당 배수구에는 수위가 높아질 때 역류를 막아주는 방지기가 부착됩니다. 공공도로보다 낮은 지하 출입구의 턱이나 창문에는 탈부착이 가능한 40cm 높이의 개폐식 물막이판이 시공됩니다. 신청을 희망할 경우 동주민센터에 비치된 서류를 작성해 오는 10월까지 제출하면 되고, 강북구는 현장 확인을 거쳐 해당 가정에 적합한 시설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시공에 따른 별도의 공사비는 없지만 수리비용은 사용자가 부담해야 하고 세대주나 건물주에게는 유지관리 책임이 부여됩니다. 구청 안전치수과로 문의하면 침수 방지 시설에 관한 보다 자세한 사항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열려 있으면 이게 아무 소용이 없어요. 항상 닫혀 있게끔 이렇게만 관리해 주시면.